요즘 그런 말 하면 큰일 나.
어, 그 표현 하나 때문에 내가 오늘 본 극이 전부 머릿속에 날라갔다.
<laughs> 아... 어.
근데 사실 그게 다 저를 깎아먹고 있는 말이더라고요.
제가 신소율님 기억하는 거는 최근에는 금쪽 상담소?
네.
거기에 나왔던 게 또 되게 화제가 됐었잖아요.
어, 네.
금쪽 상담소에서 얘기했던 그 말들이 의외였어요. 그때 기억에 남았던 게 좀 사람들의 말들이 굉장히 흡수를 다 하다 보니까 상처도 되게 많이 받고, 그리고 남도 좀 경계하게 되고.
음. 네네. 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잘 못하고 살아요.
음.
이유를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제가 다른 사람이 하는 말에 너무 민감하게 받아들이다 보니까 나의 말이 누군가에게 굉장히 민감하게 다가갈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니까 뭔가 가지고 있는 속마음을 얘기를 잘 못하는 것 같더라고요.
네. 음. 그쵸.
내가 상처를 많이 받는 만큼 내가 말을 조심해야겠다.
그 오늘 제가 얘기해보고 싶은 주제가 나를 결국 깎아먹는, 나의 이미지를 깎아먹는 말버릇?
네. 음,
책에도 여러 개가 나오더라고요.
네네.
스스로를 좀 깎아먹었던 말이 있을까요?
제가 소심해요. 주눅이 되게 많이 드는 편인데 어딜 가서 이제 긴장하잖아요.
음. 네.
그러면 다른 사람과의 관계가 맺어지기 전에 정적이 너무 싫은 거예요.
음. 아, 그 약간 오디오 비는 걸 못 참으시는 그런.
<laughs> 음, 약간 못 참아요.
<laughs>
그래서 세 명 정도 있으면 괜찮은데 둘이 얘기를 하면 제가 끊임없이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네. 네. 어.
근데 사실 그게 다 저를 깎아먹고 있는 말이더라고요.
네, 어, 어떤 게예요?
사실 티엠아이라고 뭐, 음, 어, 뭐 좋아하세요?
네, 아, 티엠아이 같
라고 물어봤을 때 상대방이 너무 감사하게 그 응답을 해주시면 편안한 자리가 되겠지만 상대방이 단답형이에요.
음, 음. 음. 네. 음.
그리고 상대방은 이 정적이 불편하지 않은 사람이에요.
음, 음.
나만 죽겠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전 뭘 좋아하고 뭘 좋아하고 어제 그거 보셨어요? 저번 주에 뭐 드라마 보셨어요?
음.
그 말을 제가 계속하고 있는 거예요.
네.
사실 이 정적을 그냥 놔둬도 되는데, 그래서 그렇게 상대방의 관계에서 이 분위기가 싫어서 내뱉는 말들이 사실은 내 에너지도 깎아먹고 상대방은 얘 왜 이렇게 쓸데없는 얘기를 많이 하지?
음. 음.
라는 말을 할 수도 있는.
음. 그리고 기본적으로 말을 많이 하게 되면 실수할 빈도가 늘어나긴 하죠.
맞아요.
저는 그것도 공감 났어요. 이거는 누구한테 상처 주는 말은 아닌데 난 원래 그래.
네. 맞아요.
<laughs> 그쵸?
어, 네.
그 말도 되게 좋은 표현 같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그게 모든 문제에 마치 까임방지권처럼 <laughs> 쓰이는.
음. 음. 음, 나든 뭐든 사물이든 세상을 모든 게 정해놓는 게 굉장한 합리화라고 생각을 했어요.
네.
그러니까 누군가한테 뭔가 말로써 자극을 받거나 다른 자극을 받았을 때, 아, 나는 원래 이런 사람이야 라고 얘기를 하는데 원래 이런 게 어딨어요.
음. 음.
난 다 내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 부모님의 영향일 수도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천성일 수도 있지만 계속 성격이 변하잖아요.
음. 음.
나는 원래 이래 라고 얘기하는 게 굉장히 스스로를 가두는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음.
그 원래라는 건 아무도 모르는 건데, 아, 걔 원래 그래. 아, 이거 원래 그랬어.
음.
세상은 원래 이래. 이렇게 뭔가 원래라는 걸로 딱 가둬버리면 발전적인 생각을 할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음. 업데이트가 안 되는 거죠?
탓도 하게 돼요.
뭐,
선배들은 원래 그래. 저 상사는 원래 저래.
음,
그 사람은 원래 그렇게 말을 써. 라고 하면 나만 가두는 게 아니라 그 사람도 가두는 거예요.
음.
내 편견으로.
네. 그리고 회사에서도 우리는 원래 이렇게 일해왔어.
그러니까요. 음.
시스템이 개선돼야 되는데, 예, 우리는 원래 이렇게 해왔어.
어머나. 음.
너가 뭔데 그러는 거야? 이렇게 되면은 발전할 수 없는 거잖아요.
음.
시대에 따라서 상황에 따라서 변할 수 있는 건데. 저는 책에서 그 얘기가 되게 와닿았는데 제가 한 실수여가지고 어?
네. 음, 음.
찔리는 거예요. 그게 뭐였냐면 암 걸리겠다.
오, 맞아요.
<laughs> 저는 진짜 그때 그게 한참 유행어였어요.
음.
밈처럼 도는 너 암 걸려, 이게 되게 밈이어가지고 저는 좀 재밌게 해보겠다.
음.
제가 자기개발 컨텐츠니까 재미가 없단 말이죠.
네.
그래서 좀 재밌게 해보려 썸네일에다가 메인도 아니고 약간 그 위에다가 이게 암 걸려 이렇게 했는데, 이제 근데 갑자기 댓글에 하나 반응이 어?
음, 음. 음.
이 표현은 그렇다 하면서 제가 아차 싶어가지고 바로 바꿨어요.
음. 네. 그 지금 사실 깎아먹는 말들에 있어서 우리가 아무렇지도 않게 쓸 수 있는 차별이나 혐오나 우리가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표현들을 막 쓰잖아요.
네. 네. 음. 네네.
그 말을 하고 싶은데 지금 못한 건데 해주신 거예요, 사실은.
아, <laughs> 아, 제가 그래서 계속 끊어내려고 하는데 얘기를 안 하시길래 제가
<laughs> 음. 왜냐면 그 이게 글로 보는 거랑 또 막상 유튜브 컨텐츠로 보는 거랑 또 느낌이 달라서 지금 이 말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약간 고민을 하고 있었어요.
네네. 네네.
제가 작년에 연극을 했었어요.
음. 음.
연극의 대사 중에 사실 남편한테 속고 있어서 아, 내가 속고 있었네 라고 말을 하는 장면을 아, 나는 장님이었나 보다 라고 표현하는 말이 있었어요.
네. 음. 아. 네네.
근데 공연할 때는 딱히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가 너무 관용적으로 쓰는 표현이기 때문에.
음. 음. 네네.
공연을 보신 관객분이 에스엔에스로 메시지를 보내주셨어요.
음.
공연이 너무너무 재밌게 보고 있었는데 어머니가 사실 시각장애를 가지고 계신데 그 표현 하나 때문에 내가 오늘 본 극이 전부 머릿속에서 날아갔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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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근데 그 관용적인 표현이라든지 이런 게 꼭 필요한 사항이 아니면 그 말을 안 써주셨으면 좋겠어요 라는 메시지를 받은 거예요.
음. 네네.
그리고 나서 생각해보니까 우리가 평소에 너무 아무렇지 않게 쓰는 말 중에 누군가한테 상처로 다가올 말들이 있는 거죠.
음.
결혼할 때 어떤 선배분께서 안 좋은 표현이지만 깎아먹는 표현이라고 말씀을 드리자면 옛날 표현인데 결혼 생활은 귀머거리 삼 년, 벙어리 삼 년, 이게 우리 속담처럼 쓰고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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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그쵸, 그쵸.
예전에는 아무렇지 않게 쓴 표현인데 갑자기 너무 확 와닿는 거예요.
음, 음.
이거를 우리가 겪어보지도 않은 일이고 누군가에겐 상처가 될 수 있는 말을 이렇게 아무렇게나 써도 되나?
네.
그 뒤로 아, 어떤 표현들에 있어서는 조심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한 것 같아요.
음, 그게 의도하지, 했든 의도하지 않았든.
늦지 않았든.
그쵸. 그, 근데 그게 이제 점점 생기는 것 같아요. 크리에이터끼리도 그러니까 조심해야 되는 말이 많으니까 그런 얘기도 요즘 많잖아요.
음.
요즘 그런 말 하면 큰일 나.
어, <laughs> 맞아요.
<laughs> 예전에는 괜찮았는데 요즘 시대에서는 그게 이제 그 조심해야 되는 말들도 많죠.
음. 맞아요. 근데 사실 그거에 너무 쌓여있는 것도 좀 그래요.
네.
왜냐하면 우리가 표현이 너무 줄어들고 무슨 말이든 조심하기 위해서 이제 뭔가 벽이 확 세워져 있는 기분이기도 하고, 이런 컨텐츠나 언론을 자주 접하시지 못하는 어른분들도 있을 거고, 아예 안 보시는 분들한테는 요새 그런 말을 쓰면 안 돼요 라는 게 왜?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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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음.
이렇게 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것까지도 요새 혐오가 되는 것 같아요. 누군가 어떤 표현을 썼다고 해서 의도가 없이 쓴 사람도 매도해버리잖아요.
음.
음, 그런 것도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경계해야죠.
네.
근데 그렇게 내가 조금 그 경계에서 예, 말을 쓰다 보면 사람이 품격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맞아요.
언어적 품격이.
그거는 확실하지만 네.
<laughs> 네네.
제가 불편하다고 느끼는 말들에 있어서 그거를 다른 사람한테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스스로가 말의 민감성에 너무 타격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자기 자신을 돌아볼 필요도 있는 것 같아요.
네.
우리는 그냥 대화를 하는 거잖아요.
네.
근데 모든 말에 불편한 건 나한테도 잘못이 있는 것 같아요. 상대방이 아무 의도 없이 얘기한 말이라는 걸 나도 알아요. 어, 오늘 좀 피곤해 보여 라고 얘기하는 거는 걱정이 담겨 있잖아요.
네.
그리고 애정이 담겨 있고, 아, 어, 그러니까 나는 한껏 꾸미고 왔는데 그렇게 보인다고 하니까 아, 내가 왜 피곤해 보이지?
네. 근데 저 한껏 꾸미고 온 건데? <laughs>
쟤는 왜 저런 말을 하지? 이런 생각이 들면 내 속을 좀 돌아볼 필요가 있는 것 같아요. 그 사람한테 온 자극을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가 나를 찌르고 있는 자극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유달리 남들의 말이 뭔가 나한테 공격적으로 들리는 날은 내 컨디션의 문제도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요즘은 어떠세요? 그때 한참 그거에 대한 고민이 있으셨잖아요.
네.
여러 가지 감정의 패를 가져라라고 조언을 받으셨던 것 같아요.
음, 네네.
요즘은 어떠신가요?
근데 제가 그 방송에서 주신 솔루션을 노력을 해봤는데 저는 사람이 완벽하게 고쳐지진 않는다고 생각해서 <laughs> 노력은 하고 있지만 스스로만의 방법을 찾는 중이에요.
네. 네. <laughs> 음.
누군가의 말이 저에게 자극으로 딱 느껴지는 순간 내가 왜 이 말을 자극으로 느낄까라고 일단 저한테 물어봐요.
음. 음.
그런 다음에 이게 나는 오늘 컨디션도 괜찮았고 저 말을 듣기 전까지는 되게 괜찮은 상태였다고 스스로에게 물어봤을 때 그게 맞으면 난 괜찮은데 이게 자극으로 느껴진다면 이건 표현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범퍼를 두신 거네요.
네, 기분이 왜 나쁘지? 라고 일단 생각을 했는데 남한테서 온 자극이 확실하다고 느낄 때는 예전에는 이 사람한테 똑같은 자극의 말로 돌려줬어요.
음. 음, 음. 음.
괜히 비꼰다든지 괜히 비아냥거린다든지 상처될 말들을 막 찾아가지고 어떻게든 약점을 찾으려고 막 노력을 했다면 지금은 솔직하게 오히려 어, 지금 제가 그 해주신 말씀에 상처를 받았어요 라고 말을 하는 편이에요.
음. 음. 네네. 음. 네. 근데 그 왜 똑같이 받아쳤을 때 안 좋은 결과가 나오셨었나요?
네. 제가 해소가 안 되죠.
안 돼요? 그걸로는?
음, 누군가가 뭐야 너 요새 많이 먹었어? 살찐 것 같아 라고 얘기하면 어 너도 그런 것 같아.
음. 음.
너 살쪘네. <laughs> 이렇게 얘기하는 게 상처받은 내 마음에 아무런 도움을 주지 못한다고 생각을 했어요.
저는 약간 되로주면 말로 <laughs> 마치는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
네. 어, 저도 이제 그렇게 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안 돼서.
네.
그리고 누군가에게 내가 나쁜 말을 한다고 해서 내가 치유가 되면 나쁜 말만 하고 살 수 있어요. 근데 나도 그 나쁜 말을 하는 게 나도 깎아먹는 일이기 때문에 좀 조심해서 오히려 상대방은 의도가 없었을 수 있잖아요.
음. 음. 네네.
그거를 모르면 그 사람은 다른 사람한테 상처를 줄 수 있고, 내가 이 사람은 만날 때마다 나한테 상처 주는 말을 하면 안 볼 수 있는 사이면 괜찮아요.
음.
근데 매일 봐야 되는 사이야.
음. 음.
그럼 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못 견디는 거예요. 그럴 때는 그냥 완곡한 표현이라도 어, 쟤는 그 표현을 듣고 마음이 안 좋았어요 라고 얘기하면 상대방이 야, 뭐 넌 그런 거 갖고 그러냐?
음.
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하지만 제 말은 그 사람한테 닿았어요. 그게 차이가 좀 있거든요. 그 사람의 말이 다시 상처로 돌아오든 어찌됐든 내 말은 나가서 그 사람한테 닿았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타격을 줬다고 생각을 해요.
음. 음. 오히려 그게 소율님한테는 나의 마음을 지키는 방법이군요.
네, 그러니까 최소한의 할 수 있는 방어인 것 같아요. 내가 공격적인 사람이 아니라면, 혹은 나마저 공격적인 사람이 되고 싶지 않다면 최소한의 나의 마음을 방어를 하되 그거를 상대방에게 표현을 해서 좀 막, 막을 수 있는.
이번 책 쓰면서 가장 하고 싶었던 얘기는 어떤 걸까요? 그래서 그 네네.
계속 살다 보면 외롭잖아요. 나 외롭고 누구도 나를 이해를 못 해주는 것 같은데 저는 유튜브에서 자기 얘기를 해주시는 분이나 책을 보고 굉장히 많이 위로를 얻어요.
음. 음. 네.
근데 누군가가 말에 대해서 되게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다면 제 책을 읽고 좀 위로가 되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었고, 혹은 말에 대한 민감성이 없으신 분들이라도 이만큼 말에 대해서 민감하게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어요.
음. 음. 사람이, 사람들이 있다? 아.
그러니까 말에 대해서 조금만 배려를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네네네. 아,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